자, 그러면 자, 바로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모드리치.
와.
어, 리치, 리치. 어. 발, 발롱드롱 상도 탔어. 그 사람.
발롱도르, 와, 맞아요.
어.
네.
모드리치 아세요, 선생님?
그래서 좋아하세요, 좋아하세요.
아니, 모드리치가 크로아티아.
크로아티아.
그렇죠.
크로아티아 출신이야, 모드리치.
예, 맞습니다.
아니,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어, 맞춰요, 맞춰요, 맞췄어.
모드리치예요.
자,
자, 다음 갑니다.
하나, 둘, 셋. 폴란. 오,
다음 갑니다.
음바페. 공격이야.
공격수.
공격수 정확하네.
프랑스.
와.
다음.
히살리송.
그렇습니다.
와.
어, 부앙, 부앙가.
와. 아, 엘에이에프씨.
엘에이.
네.
와.
부앙가 구십구 번.
손흥민하고 같이 뛰는 득점왕, 득점.
예, 지금 득점 랭킹 이 위 엠엘에스에서.
어머, 어머, 어머.